안녕하세요. 넥스트 레벨 팔 편의 생명공학 편을 쓴 한국생명공학연구원 국가생명공학정책연구센터의 김무웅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유전이 됩니다. 하지만 유전만으로 성격이 형성되는 것은 아니고요. 커온 환경과 또 살아온 경험도 성격 형성에 중요한 역-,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 성격이 완전히 유전에 의해서만 형성된다면 백 퍼센트 유전적으로 동일한 일란성 쌍둥이의 성격은 똑같겠죠. 하지만 연구를 통해 알려진 바에 의하면 평균적으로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성격 특성만 유전된다고 합니다. 또한 특정 유전자가 성격에 관련되어 있다고도 보도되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 뇌에는 학습, 운동, 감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신경전달 물질인 도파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외향적인 사람들은 도파민 관련 유전자 발현이 활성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도파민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충동적인 행동, 위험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해진다고도 해요. 또 도파민 관련 유전자 특정 부위에 변이가 있는 경우에는 도박, 약물 중독과 연관되어 있다는 연구도 있었습니다. 반면에 도파민 부족은 우울증과 관련이 있어 불안, 걱정, 감정 기복이 큰 사람들은 도파민 시스템의 활성이 낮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마 여기에서 드는 생각이 그렇다면 이런 유전자 변이를 정상으로 돌려서 치료할 수 있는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특정 유전자가 성격 형성에 관여되어 있다고 밝혀지고 있지만 특정 유전자 단독으로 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최신 연구에서는 개별 유전자 하나보다는 수천 개의 유전자가 서로 영향을 미쳐서 성격 형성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겠죠. 또한 부모의 양육 태도, 가정 환경, 문화적 배경 등이 성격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친구 관계, 교육, 직장과 같은 사회적 경험도 성격 발달에 기여하죠. 그래서 성격은 유전이야, 어쩔 수 없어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다양한 경험과 긍정적인 사고로 충분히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 책에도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주라기 공원이라는 영화의 디엔에이 복원과 복제를 통해 멸종된 공룡을 되살려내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지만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면 가능하기도 하고 불가능하기도 합니다. 멸종된 동물을 되살려내는 데에는 완전한 디엔에이가 남아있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수천만 년 전에 멸종한 공룡을 되살리는 것은 현재로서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디엔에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분해되기 때문에 수천만 년 전에 멸종한 공룡의 디엔에이는 현재까지 남아있지 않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멸종된 동물의 복원은 가능하고 시도되고 있기도 합니다. 수만 년 전 또는 수백 년 전에 멸종한 동물들의 디엔에이는 화석이나 냉동된 사체에서 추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매머드 복원 프로젝트인데요. 이 내용도 우리 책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최근 과학자들은 시베리아에서 약 사천 년 전에 완전히 멸종된 매머드의 피부에서 디엔에이를 발견하였습니다. 시베리아의 환경이 매머드 피부 조직을 급속 냉동시켜서 디엔에이가 잘 보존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먼저 매머드의 디엔에이를 추출하고 분석해서 현재 살아있는 동물 중에 매머드와 가장 가까운 동물을 찾아보았더니 아시아 코끼리가 나온 거죠. 그래서 매머드의 디엔에이를 유전자 편집 기술로 아시아 코끼리 디엔에이에 끼워 넣어 복제할 디엔에이를 완성하였습니다. 이번에는 핵 치환 기술이라는 것이 이용이 되는데요. 편집한 디엔에이를 아시아 코끼리 난자세포에 원래 핵 대신 그 디엔에이로 치환을 하고 배아세포로 발달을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배아를 아시아 코끼리 암컷의 자궁에 착상시키면 매머드가 태어날 수 있는 거죠. 미국의 생명공학 기업인 콜로설 바이오사이언스는 이런 유전자 편집 기술, 핵치환 기술 등을 활용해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매머드와 매우 유사한 코끼리를 탄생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하면 기존의 전통적인 산업에 변화가 생기겠죠. 그렇다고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신문과 책을 예로 들어보죠. 과거에는 신문과 책 모두 종이 인쇄로만 제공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인터넷과 전자책의 등장으로 종이신문과 책의 소비가 줄어들면서 종이신문 시장은 위축되었지만 여전히 종이책과 신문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음반 산업도 마찬가지예요. 엠피쓰리의 등장과 함께 디지털 음악이 대세가 되었고 지금은 애플 뮤직, 스포티파이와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가 주류이지만 소장 가치가 있는 씨디나 엘피 구매를 선호하는 음악 애호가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생명공학으로 다시 돌아가서 살펴보면 생명공학의 발전으로 소나 돼지를 키우지 않고 실험실에서 세포를 배양해 고기를 생산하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를 배양육이라고 하는데요. 이것 외에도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을 이용해 원하는 맛과 질감의 음식을 즉석에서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들어내는 기술도 연구 중입니다. 또 유전자 편집을 포함한 유전자 변형 기술을 통해서 가뭄, 해충, 질병에 강한 작물을 개발해서 수확량이 획기적으로 증가한 품종을 개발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앞에서 얘기한 유전공학, 에이아이, 로봇공학이 같이 결합되면 사람이 직접 경작하거나 가축을 키울 필요 없는 스마트팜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이 발전하면서 전통적인 농사나 목축, 어업은 대폭 축소될 수 있지만 소비자의 정서적이나 문화적인 요인 때문에 일정 부분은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자연에서 길러진 고기나 전통 방식으로 재배한 곡물을 선호한 사람들이 여전히 많다면 프리미엄 시장으로 남을 가능성이 크고요. 또 생태계를 유지하기 위해 일부 자연 농업 방식이 계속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 프린터를 사용해서 종이에 인쇄를 할 때 프린터 안에 토너나 잉크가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쓰리디 프린터로 음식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또 다양한 비타민 이런 것들이 하나의 토너의 성분, 잉크의 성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맛과 또 질감, 또 영양분까지도 고려해서 그 잉크의 성분들을 조절을 해 하면 우리 몸에 좋기도 하고 맛도 있는 그러한 쓰리디 프린팅 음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스파이더맨이란 영화를 보게 되면 악당 과학자 커트 코너스 박사가, 박사가 나옵니다. 아마 이 박사를 떠올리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자신의 팔을 재생하려다가 도마뱀 디엔에이를 활용한 실험을 하게 되고 결국 인간과 도마뱀의 하이브리드 생명체가 되는데요. 그는 자신의 연구가 인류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었지만 점차 폭주하면서 오히려 인류를 위협하는 존재가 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냐에 대해서는 기술적으로도 법적으로도 안 된다는 말씀을 우선 드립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 인간과 동물은 진화적으로 다르게 분화되었으며 단순히 유전자를 조합하고 변형하는 것만으로 인간과 동물의 특성을 원하는 대로 하이브리드 한다는 것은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법적인 면에서도 인간의 유전자를 동물과 섞어 새로운 생명체를 만드는 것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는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을 따라야 하는데요. 인간 존엄과 정체성 보호를 위해 인간 복제, 이종간 착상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악당들이 항상 그러하듯이 숨어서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국제적인 협력을 통해서 공통의 윤리 기준을 만들고 감시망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하지만 참 복잡한 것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기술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향후 발생할지 모를 문제가 무서워서 기술의 발을 묶어둘 수도 활개치면서 막 돌아다니게 놓아둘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초기 연구와 기술의 가능성을 실험하는 단계에서는 기술의 발을 묶어두기보다는 마음껏 뛰어다니게 해야 한다고요. 그리고 나서 실제 인체에 적용하고 시장에 나오기 전에는 엄격한 눈으로 살펴보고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더, 초기 연구와 기술의 가능성을 실험하는 단계에서 과학자들의 책임 있는 연구가 필요합니다. 과학자들이야말로 기술의 다양한 의도를 제일 먼저 눈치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학자들이 윤리의식을 지키면서도 창의성을 제한하지 않는 방식으로 사회와 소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생명과학은 생명체와 그 생명현상을 연구하는 기초과학 분야로 세포생물학, 분자생물학, 생태학, 미생물학, 유전학, 신경과학 등 다양한 세부 분야가 포함됩니다. 디엔에이 복제 메커니즘을 연구하거나 암세포의 성장 과정을 연구한다든지 이런 연구가 생명과학에 해당됩니다. 생명공학은 생명과학 지식을 바탕으로 생명체나 생물적인 그런 시스템을 활용해서 인류에게 유용한 제품이나 기술을 개발하는 응용학문입니다. 유전공학을 포함해서 더 넓은 범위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의료, 농업, 환경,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엠알엔에이 백신과 같은 바이오 의약품, 바이오 연료, 생분해성 플라스틱 개발이 예, 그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유전공학은 유전자의 기능을 조절해서 생명체의 특성을 변화시키는 기술에 초점을 맞춘 분야입니다. 유전자 재조합, 유전자 편집 기술 등이 포함되고요. 주로 특정 형질을 강화하거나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는 데 사용됩니다. 유전공학을 통해 유전자 치료, 유전자 변형 작물인 지엠오, 유전자 편집 동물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범위로 보자면 지금 설명드린 유전공학이 가장 안에 있고 이를 포함해서 생명공학이 더 큰 개념, 더 크게는 생명과학이 모두를 포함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기술이 빠르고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또 기술 간 융합도 활발해지면서 학문 간 경계가 점차 흐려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생명과학이 기초학문, 생명공학이 응용학문, 유전공학이 특정 기술 분야로 분류되었지만 현재는 이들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연구자가 특정 한 분야만 다루는 경우는 드뭅니다. 예를 들어 다중암 조기 진단 기술은 생명과학에 해당하는 유전체의 분석과 생명공학에 해당되는 에이아이 기반의 데이터 처리 기술, 또 유전공학에 해당하는 유전자 마커 변형을 함께 활용합니다. 앞으로는 학문적 경계보다는 어떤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에 따라 연구와 기술 개발, 제품 개발이 동시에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친구들도 그렇고 가족들도 그렇고 뉴스나 보도를 통해서 이제 어떤 치료제가 개발됐다고 하더라, 그런 연구개발 성과에 대한 뉴스들이 나오면 금방 병원에서 처방받을 수 있고 바로 실제 이제 적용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많은 경우에는 뉴스에 나오는 그런 연구 성과들은 어떻게 보면은 임상시험을 통해서 가능성을 확인했다라든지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실제 우리 인체에 적용되거나 또 병원에서 또는 약국에서 처방을 받기 위해서는 좀 더 시간이 걸린다. 그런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바이오 기술, 생명공학 기술을 이용한 치료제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음, 우리 몸이나 환경에 직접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안전성이나 효능성에 대해서 촘촘한 그 검토와 검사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임상시험일 때도 있고, 그런데 그것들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합니다. 유전공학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알려진 개념이고, 또 뭐 유전공학자 이런 것들도 유망한 직업으로서 과거부터 계속 노, 이렇게 회자되었었던 건데요. 최근에는 합성생물학이라는 그런 분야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합성생물학은 하나의 학문은 아니고 제가 생각할 때는 다양한 학문과 기술들이 총집합되어 있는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학문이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계가 서로 모호해지면서 인공지능 기술도 필요하고 또 유전자 편집 기술도 필요하고 또 줄기세포에 대한 기술도 필요하고 매우 다양한 기술과 학문이 서로 복합적으로 연계되어 있는 그런 분야인데요. 이런 합성생물학을 통해서는 우리가 기존에는 없었던 새로운 화합물을 만들어낸다든지 또는 어, 바이오 제조와 같이 세포를 통해서 우리가 의약품을 생산하기도 하고 또 바이오 연료와 같은 것들도 생산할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개념으로서 합성생물학에 대한 내용들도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다들 기억하시죠? 답답한 마스크에 학교에 가지 못하고 또 친구들과 놀지도 못했었죠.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겪으면서 우리는 생명공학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생명공학 기술 덕분에 만드는데 십 년 이상이나 걸렸던 백신을 일 년여 만에 만들 수 있었거든요. 이처럼 우리 건강과 관련된 생명공학 분야를 레드바이오라고 합니다. 아픈 사람을 빨리 정확하게 진단하거나 병을 미리 예방하고 효과적으로 치료하는 데 도움을 주지요. 농업과 관련된 생명공학 분야를 그린바이오라고 하는데요. 배양육이나 스마트팜을 통해 우리의 먹거리를 더 안전하고 영양가 있게 하죠. 화이트바이오도 있는데요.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는 제품이나 친환경 에너지를 만드는 연구를 해서 공장 굴뚝에서 나오는 검은 연기 대신 깨끗한 하얀 연기를 상상하면 됩니다.
새로운 분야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바다를 보호하면서 해양 자원을 활용하는 블루바이오, 그리고 우주의 무한한 가능성을 탐구하는 블랙바이오 등 다채로운 색깔의 생명공학이 우리의 생활을 알록달록 풍성하고 행복하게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의 작가가 노벨 문학상을 받았다는 기쁜 소식이 있었죠. 우리나라에서 노벨 과학상을 받는 날, 받을 날도 꼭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생명과학, 생명공학 이 분야에서 노벨 수상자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이 그 씨앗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최양숙 작가님, 젠틀멜로 작가님과 함께 썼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 작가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미래의 생명공학을 이끌어갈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이 책을 읽는다면 다채로운 생명공학이 우리 인간과 지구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알게 될 거예요. 생명공학은 우리의 주변과 우리의 삶에 매우 밀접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분야입니다. 다른 어떤 분야보다도 생명공학은 우리의 인체에, 또 우리의 먹거리에, 또 우리가 숨쉬는 공기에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기술이고 또 연구 분야이기 때문에 어, 이 책을 보신다면은 아, 생명공학의 영향이나 가능성이 이렇게 넓고 우리가 앞으로 해나가야 할 숙제들도 있고 앞으로 더 펼쳐나갈 가능성도 무한하구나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